안녕하세요, 뚱형입니다. 오늘은 버핑 타월 한 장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울트라 레인보우의 에어버핑 클래식입니다. 에어버핑 클래식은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에어버핑의 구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 버전 에어버핑이 lint 현상, 즉 올이 끊어지는 현상 때문에 단종됐다가 이번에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lint 현상이 무슨 문제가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우리가 버핑을 하는데 타월에 올이 끊어져서 lint 현상이 생기게 되면 그 끊어진 올들이 도장면에 먼지처럼 그대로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더럽게 안 떨어져요. 보통 lint 현상 같은 경우에는 타월을 여러 번 빨아 쓰거나 타월의 내구력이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런데 구 버전 에어버핑은 새로 구매한 제품들도 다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울트라 레인보우가 한번 개작살이 났었죠. 이번에 새로 나온 에어버핑 클래식은요, 기존의 구 버전 에어버핑과 스펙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lint 현상을 완전히 개선하고 나온 제품이에요. 에어버핑과 에어버핑 클래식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에어버핑과 에어버핑 클래식은 사이즈가 다릅니다. 에어버핑이 삼십팔 센티미터에 사십 센티미터 직사각형의 모양이라면 에어버핑 클래식은요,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사각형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에어버핑 클래식이 훨씬 더 두툼하죠. 사실 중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버핑 쪽이 조금 더 높다고 해요. 중량이 높으면 최대 흡수율이 높아지죠. 그런데 사실 체감이 안 될 정도의 중량 차이예요. 에어버핑 클래식 쪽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에어버핑도 부드러운 편이긴 하지만 에어버핑 클래식에 비해서는 약간 빳빳한 편이에요. 그러면 에어버핑 클래식과 에어버핑의 차이는 뭐냐? 개인적으로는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약간 빳빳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에어버핑 사용하시면 되고요. 나는 푹신푹신하고 부드러운 게 좋다, 그러면 에어버핑 클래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어버핑 클래식의 장점은 굉장히 파지가 좋고 부드럽다는 건데, 그냥 에어버핑에 비해서 밀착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작업성이 안 좋은 왁스들을 사용할 때 도장에 너무 찰싹 붙어서 타월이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물왁스를 사용할 때는 그냥 에어버핑을 사용하는 게 더 좋다고 봐요. 하지만 고체 왁스나 실란트 같은 애들은 에어버핑 클래식 쪽이 확실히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큰 차이 없습니다. 에어버핑과 에어버핑 클래식은 가격도 똑같아요. 정말 취향 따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선택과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뚱테일링의 뚱형이었습니다. 뚱면하세요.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